6월 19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도 멈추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니 감사합니다. 불가능해 보이는 사람에게도 하나님 일하셔서 그들을 믿음의 백성으로 삼아 주시고 또한 믿음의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고 여겨지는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들을 여전히 일으키고 계심을 우리가 압니다. 주님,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은혜로 받은 구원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이 높아지지 않게 하시고 가난하고 겸손한 심령으로 주께서 베푸신 구원에 감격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11장 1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11장 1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이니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맺으신 자기 백성 이스라엘을 버리신 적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자신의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 박해하던 사람이었어요. 그는 자기 의로 구원에 이르려고 했던 사람이었지요. 누구보다도 율법을 열심히 지키고 열심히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자기 행위로 구원에 이르려고 했던 사람이 바울이었습니다. 어찌 보면은 정말로 저 바울 같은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는 것이 정말로 불가능해 보이는 사람이다라고 여겨질 만한 사람. 그런데 여러분, 믿음을 갖는 데 있어서 불가능해 보여지는 그 바울일지라도 하나님은 역사하셔서 그를 믿음의 사람으로 세우시지요. 또한 2절을 보면은요, 하나님이 그 미리 아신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너희가 성경이 엘리야를 가리켜 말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고발하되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주의 제단들을 헐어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하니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7,000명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이 엘리야 당시에 보면은요, 많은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들을 죽였어요. 그리고 주의 제단들을 허렸습니다. 어찌 보면은 엘리야는 이렇게 고백했지요. 아무도 주님을 섬기는 사람이 없습니다. 나 외에는 나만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 남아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7,000명을 남겨두었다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이것을 보면은요, 하나님은 자기의 백성을 결코 버리지 않으셨어요. 불가능해 보이는 사람도 믿음의 사람이 되도록 세우셨고요. 아무도 믿는 사람이 없다라고 생각되어지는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남겨진 자, 믿음으로 남은 자 7,000명을 세워두셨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났기 때문이 아니라요. 전적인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자비로우심이었고 하나님의 은혜였던 거죠. 결코 의롭다함을 얻을 수 없을 것 같은 사람들을 의롭다 하셨고 아무도 없는 것 같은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자신의 언약의 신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을 여전히 구원해 가시고 계십니다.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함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였느니라. 사도 바울이나 그리고 엘리야의 시대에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고 남겨진 7,000명이나 어떤 인간의 행위로 구원에 이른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주어진 것이에요. 그런즉 어떠하냐? 이스라엘이 구하는 그것을 얻지 못하고 오직 택함을 입은 자가 얻었고 그 남은 자가 우둔하여졌느니라. 기록된 바 하나님이 오늘까지 그들에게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셨다 함과 같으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원에 이르기를 원했습니다. 의로워지기를 원했지요. 자기 의로, 행위로 열심히 열심히 노력했지만 그들이 원하는 그러한 온전한 의로움, 구원을 얻지 못하게 됐습니다. 하나님은 그 구원을 인간의 행위에 두지 아니하시고 바로 하나님께서 열어두신 구원의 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시고 끊임없이 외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했던 그들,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싫어했던 그들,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기 싫어했던 그들, 그들의 악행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됐습니까? 그들의 마음은 혼미해지고 눈은 보지 못하게 됐고 그리고 귀는 듣지 못하게 되었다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이 그들을 눈을 볼 수 없게 하시고 귀를 막으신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그들의 악행이 이렇게 완고함으로 나아갔다는 겁니다. 또 다윗이 이르되 그들의 밥상이 올무와 덫과 거치는 것과 보응이 되게 하시옵고 그들의 눈은 흐려 보지 못하고 그들의 등은 항상 굽게 하옵소서 하였느니라. 그렇습니다. 그들의 눈, 그들의 등이 항상 굽은 것은 바로 그들 자신의 악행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다윗은요, 의로운 자를 핍박하는 그런 악인들에게 하나님 반드시 보응해 주십시오라고 지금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의 악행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어두워진 눈을 갖게 됐고 굽은 등을 갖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을 저버린 그 백성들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요, 여전히 그곳에 남은 자를 세워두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였던 것입니다. 11절부터 보면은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거든 하물며 그들의 충만함이요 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렇다면 이렇게 하나님을 저버리고 하나님이 외쳐도 듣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셔도 보지 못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에게는, 이 유대인들에게는 정말로 가망이 없는 것일까요? 정말로 소망이 없는 것일까요? 영영 일어설 수 없을 만큼 그들은 넘어진 것일까요? 사도 바울은요, 그렇지 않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들이 실족하고 그들이 넘어졌어요. 그러나 그들의 넘어짐과 실족함도 목적이 있다라고 얘기하죠. 유대인이 넘어진 것은 이방인들에게 구원을 주기 위함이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방인에게 구원이 확장되어졌습니다. 이방인에게 구원이 가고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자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름 불리게 되자 다시금 이스라엘 백성 유대인들은 시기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 이들의 시기심이 다시 하나님의 품으로 구원의 길로 그들을 나아가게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들이 실족했습니다. 그것이 이방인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풍성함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언약했던, 하나님이 택하셨던 이 유대인들이 다시금 하나님에게 돌아온다면, 그래서 구원을 얻는다면 이것이 얼마나 충만한 영광이 되겠습니까?
13절입니다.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이는 혹 내 골육이 아무쪼록 시기하게 하여 그들 중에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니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은 이방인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사도입니다. 이 바울은요, 자신의 직분을 영광스럽게 생각한대요. 왜냐하면 자신의 직분을 통해서 많은 이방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구원을 얻을 터인데, 이 일이 또한 자기 백성, 자기 골육, 자기 형제인 유대인을 시기하게 해서 그들로 하여금 또한 하나님께로 돌아와 구원을 얻는 그러한 도구가 될 것이기 때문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거든 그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겠느냐. 이 유대인들이 실족한 것이 오히려 세상을 화목하게 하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그러니 이 유대인들이 다시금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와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된다면 이것이 얼마나 죽은 자를 살리는 것 같은 위대한 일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이제 사도 바울은요, 이방인들을 돌 감람나무로 비유하고요, 또한 유대인들을 참 감람나무로 비유하면서 설명을 합니다. 유대인 참 감람나무의 가지 얼마가 꺾였습니다. 그 꺾여진 자리에 돌 감람나무들이 접붙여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접붙여진 이 돌 감람나무는요, 참 감람나무의 뿌리의 진액을 받아 먹으면서 열매를 맺게 되죠. 무슨 이야기입니까? 유대인들이 실족함을 통해서 이방인들이 구원을 얻게 됐다는 거예요. 이방인들을 향한 구원의 길이 열려졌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 돌감람나무, 즉 이방인들은요, 이 유대인들을 향해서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들이 무언가를 했기 때문에 참 감람나무에 접붙여진 것이 아니에요. 그들이 열매를 맺고 살아있는 이유는 바로 그들을 붙잡고 있는 뿌리가 이 돌감람나무의 가지, 접붙여진 가지를 보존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방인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구원함에 이른 이방인들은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옳도다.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그렇습니다. 유대인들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하나님께서 열어두신 구원의 길을 믿지 않았어요. 그래서 꺾이고 실족했습니다. 그러나 이 이방인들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었기 때문에 그들은 다시 섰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높은 마음을 품거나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오히려 그들을 일으켜 세우신 하나님의 역사심을 두려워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은 유대인들도 아끼지 아니하고 꺾으셨어요. 하나님의 준엄하심이 그들을 심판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선택하셨던 언약 백성을 향해서도 이렇게 하시는데 이방인들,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준엄하심 역시 엄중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임재하심 때문에 이방인들이 구원함을 얻었고요. 하나님의 준엄하심 때문에 유대인들이 심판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방인들은 마음을 높이지 말고 자랑하지 말고 두려워하면서 하나님의 임재하심 앞에 머물러 있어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들도 믿지 아니하는데 머무르지 아니하면 접붙임을 받으리니 이는 그들을 접붙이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이라. 내가 원 돌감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본성을 거스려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으니 원 가지인 이 사람들이랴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으랴. 그렇습니다. 참 감람나무 유대인들이 꺾여서요. 돌감람나무 이방인들이 접붙임을 받고 구원에 이르렀어요. 그런데 이 원 가지, 원래 참 감람나무인 이 가지가 원래 참 감람나무에 붙여지는 것은 얼마나 더 쉬운 일이겠어요. 이렇게 접붙일 능력, 지금 실족하고 넘어진 유대인들을 다시금 구원할 능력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이방인들, 그들은 겸손하게 두려움 가운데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에게 불가능은 없습니다. 저 사람이 구원받겠어라는 사람에게도 하나님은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주십니다. 이 세상에 진정한 믿음의 사람이 아무도 없는 것 같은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을 지금도 세워가십니다. 지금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열심, 구원을 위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열심에 감사하면서 우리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심령으로 겸손하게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